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0년 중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기출문제 해설을 맡은 김덕 선생님입니다. 자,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시험을 보신 분들보다는 시험을 앞으로 보실 분들이 강의를 좀 많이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기출문제는 늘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출문제는 늘 또 다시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확인을 하시고 저와 함께 문제를 풀면서 아, 이런 게 나오는구나를 확인을 해 주시고, 혹시 뭐 저기 시험 전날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개념 강의를 듣기 전에 보셨거나 개념 강의를 듣고 나신 후에 보셨거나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갑니다. 출발. 자, 우리나라가 여름일 때 겨울인 지역. 자, 우리나라가 여름일 때 겨울인 지역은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남반구와 북반구로 구분을 하죠. 우리가 여름이라는 건 북반구가 여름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겨울인 지역은 남반구죠. 지구의 그 태양하고의 거리 때문에 그런 건데, 여기서 남반구에 해당하는 건 B죠. 자, 참고로 A는 영국이고 B는 뉴질랜드고, 이게 도시까지 정확하게 하기는 좀 어렵고요. C는 캐나다, 미국은 예, 뉴욕이나 워싱턴 같은데, 예, D는 미국입니다. 이렇게 되는 나라들이죠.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짠. 다음에 설명하는 기후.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18도 이상이고 연중 강수량이 많대요. 자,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18도라는 건 굉장히 더운 곳입니다. 참고로 이게 가장 최한월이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가장 추운 달 평균 기온이 0도만 위로만 올려가도 굉장히 따뜻한 기후거든요. 그런데 가장 추운 달이 18도 이상이고 여기 연중 강수량이 많다. 우리가 그래서 예, 지면에서 높이 올라온 띄운 가옥을 볼 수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고상가옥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집이 이렇게 있으면, 죄송합니다. <laughs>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이게 바닥에 나무 기둥들을 이렇게 세워놓는 거죠. 이렇게 세워서 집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좀 예, 저도 제가 좀 그림을 잘 그렸으면 싶어요. 네, 이런 겁니다. 18도 이상이고 연중 강수량이 많은 기후, 이거 딱 열대 우림 기후죠. 자, 보통 여러분이 기후가 있으면, 자, 보통 이렇게 그림을 보면 여기가 이제 대략 적도가 기준으로 여기가 열대 우림, 그 다음에 네, 사바나, 보통 이제 동물의 왕국 찍는 데죠. 사바나, 그 다음에 온대, 냉대, 한대 기후가 있는 겁니다. 스텝 기후는 얘는 건조 기후 중에 건조, 그러니까 보통 이제 영어로 하면은 A, C, D, E 기후거든요. 건조 기후는 B 기후로 얘는 강수량에 의한 기후인데, 강수량이 1년 강수량이 250ml에서 150인가 130ml 이 정도 오는 데가 우리가 초원기후, 초원기후를 이렇게 스텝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그 다음에 150ml 이하, 150인지 133인지 헷갈리는데 이거 밑으로 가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막이죠. 네, 이렇게 되는 거, 여기서는 해당하는 열대 우림 기후고요. 지중해성 기후가 되려면은 이제 여름에는 고온, 지중해성 기후, 지중해성 기후는 여름은 잘 적고 계시죠? 고온 건조, 겨울은 네, 여기는 겨울에 비가 많이 와요. 겨울에 비가 많이 와서 그 휴양지로, 겨울 휴양지로 굉장히 이름이 높고요. 그 다음에 그 여러분 그 세계 영화제 중에 베니스 영화제 있죠. 이게 여기예요. 지중해성 기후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고산 기후는 열대 우림 지역에서 살기가 너무 힘드니까 해발 한 2에서 3000m 정도로 올라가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고산 기후고요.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 옆에 해설지에 또 자세한 설명이 붙어 있으니까 제가 조금 잘못 얘기한 것 같은데, 예, 250에서 500ml가 스텝이래요. 제가 혹시 잘못했다면 잘못 얘기했, 그 스텝 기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잘못한 것 같은데 해설지에 제대로 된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해설지를 참고해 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가끔 이렇게 안 보고 하다 보면 헷갈려서 살려주세요. 자, 볼까요? 3번. 건물을 지을 때 내진 설계. 내진 설계는 애초에 뭘 대비하려고 하는 설계죠? 지진을 대비하려고 하는 설계죠. 그죠? 평상시에 훈련하고, 이건 답은 1번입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다음에서 설명하는 산의 위치, 백두대간의 시작. 이거 딱 봐도 이 세 개만 봐도 다 백두산이죠. 그쵸? 한국 사람으로서 백두산의 위치를 모르시면 좀 곤란합니다. 답은 A죠. 가끔 백두산 위치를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네, 백두산 위치가 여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 계신데 아닙니다. 백두산 여기예요. 잘 <laughs> 예, 그 백두산을 좀 시작을 잘 모르시는 분이 계셔서 네, CBD는 BCD는 뭐 얘기하는지 모르겠네요. 이건 딱 봐도 백두산 얘기니까 넘어갈게요. 5번입니다.
자, 기본권의 제한. 자, 기본권의 제한. 우리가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케이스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국가의 안전보장, 그 다음에 공공의 복리, 사회 질서 유지. 이 세 가지를 위해서는 개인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적인 내용은 침해할 수 없다라는 건, 예를 들면 생명권. 그렇죠. 이런 걸 위해서 기본권을 제한한다고 그 사람을 죽일 수는 없는 거죠. 생명권 제한 같은 걸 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사적 이익을 위해서는 기본권을 제한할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 만약에 내 이익을 위해서 뭐 예를 들면은 뭐라 그럴까요? 기본권을 제한하는 거니까 뭐 출퇴근을 못하게 사람들을 막고 있는다든가, 밥을 안 준다든가 이런 건 불가능합니다. 자, 6번 문제 보시죠. 제주도에서는 뭐가 식는 과정에서 다각형의 기둥 모양으로 쪼개진 주상절리가 있는데, 이거는 용암이 식는 과정입니다. 네, 주상절리는 이렇게 육각형 모양으로 쩍쩍쩍쩍 찢어진 그 벌집 모양인데, 벌집 모양이 바위가 벌집 모양으로 쪼개진 거예요. 그걸 육각 주상절리라고 하는데, 네, 제주도니까 일단 제주도는 화산섬이기 때문에, 얘는 화산섬이기 때문에 화산섬에서는 현무암밖에 없죠. 제주도의 흙은, 제주도의 흙과 돌은 전부 까만색입니다. 심지어 돼지도 흑돼지. <laughs> 죄송해요. 예, 흑돼지. 자, 그 답은 3번이고요. 7번 보시죠. 다음에서 설명하는 섬. 가장 동쪽에 있는 화산섬이고요. 99년에 천연보호구역으로 지정되었고, 메탄 hydrate가 가장 대량으로 매장되어 있는 거, 이거 울릉도죠? 울릉도 독도 지역. 그죠? 독도 지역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일본이 자꾸 여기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진짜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싶어서가 아니라 저 메탄 hydrate가 굉장히 미래 자원으로 되게 유망한 자원이라 그것 때문에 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답은 1번. 1번 독도 얘기하는 겁니다. 넘어갈게요. 8번 다음에 설명하는 국가 영역. 자, 대기권 내로 그 범위를 제한하고요. 국가 주권이 미치는 땅과 바다의 수직상고. 이거는 그러니까 영공 얘기하는 거죠. 네, 국가의 영역이 미치는 하늘, 영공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아니니까. 참고로 공해는 어느 국가의 영역도 아닌 지역을 공해라고 합니다. 9번 대한민국 대통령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행정부의 수반이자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를 갖는다. 네, 그렇습니다. 법을 해석하고 적용하도, 이거는 사법부죠?
행정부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법을 해석하고 적용해서 최종 재판을 담당하는 건 사법부 얘기고, 국무회의의 의장에 대해서 중요 정책을 심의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외국과 조약을 체결할 권한을 갖는 건 당연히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 다음에 해당하는 사례로 적절하지 않은 거. 인간이 환경에 적응해서 만드는 공통된 생활 양식을 문화라고 한다. 매운 냄새를 맡으면 재채기가 나오는 이거는 그냥 우리 몸의 생체 반응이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 문화적인 행동이 아니죠. 문화적인 행동은 다 우리가 어떤 의도, 그러니까 여기 보면 그래서 문화는 잘 보세요. 문화는 의도된 행동이거든요. 내가 어떤 의도를 갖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매운 냄새 맡으면 에차, 이거는 뭐하고 상관이 없어요? 이건 의도된 행동이 아니죠. 그죠? 우리 PD님이 또 내가 이거 에치 이거를 또 기침했다고 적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기침한 거 아닙니다. <laughs> 이거 일부러 한 거예요. 자, 11번 다음에 요청에 의해 시작되는 재판의 종류. 자, 피고인 A씨는 길에 마주친 A씨를 아무 이유 없이 폭행했습니다. 공소를 제기하고 공소를 제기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검사입니다. 이거는 형사재판입니다. 형사재판은 재판을 거는, 재판을 스타트 끊는 사람이 누구? 네, 검사고요. 재판의 상대, 이제 재판을 받는 애죠. 얘가 피고가 되는 겁니다. 피고는 피의자. 재판이 확정되기까지는 예, 범죄 사실이 의심되는 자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민사재판은 개인 대 개인의 재판이죠. 소를 제기한 사람이 원고가 되고 소의 대상자가 되는 사람이 피고가 돼서 하는 걸 민사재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11번이고요. 12번 다음 역할을 담당하는 국가기관. 위헌법률심판, 정당해상심판, 탄핵, 권한쟁의 심판을 담당하는 건 헌법재판소입니다. 헌법재판소. 헌재에서 하죠, 보통. 특히 우리가 여러분이 그 헌법재판소에서 제일 많이 기억에 남는 장면은 이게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확 언론이나 이런 데 뜨지 않지만 이 탄핵 심판은 정말 전 국민이 이 헌법재판소 재판관의 말 한마디에 요런 상황이 되죠. 예, 저는 참 불행인지 다행인지, 네, 이 탄핵 심판을 두 번이나 봤는데 참 이런 일이 앞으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 국민을 대표해서 선출된 대통령이 탄핵을 받는 일은 없었으면 싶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말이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13번 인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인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13번. 네. 자연권 또는 천부인권이라고 하고요. 국가의 법으로 보장되기 이전부터 주어진 권리 당연하죠. 당연하죠. 성인만이 가지고 있는 아닙니다. 이거는 예, 성인만 가질 수 있는, 이게 틀렸어요. 성인만이 가질 수 있는 권리가 아니라 네, 모든 사람이 갖는 권리라서 태어나자마자 갖는 권리라서 당연히 예, 기본적이고 보편적인 권리인데 성인만 갖는 권리는 아닙니다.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부여된다. 맞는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자, 답은 그래서 틀린 거니까 3번이 되겠네요. 요게 답이겠네요. 다음 문제 보시죠. 빛을 전기에너지로. 이거는 태양광이죠. 일사량이 풍부한 지역, 이건 태양광 발전. 시골 같은 데서도 조그맣게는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태양광이 이렇게 뭐지? 대규모로 할 데가 없어서 그렇죠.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뭐냐, 라스베가스 있는 쪽에 그 알라바마 사막 지역에서 되게 막 크게 하죠. 자, 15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경제 지표. 네, 경제 지표. 여기서 보시면 여기 보세요. 한 나라의 경제 규모, 생산 능력을 알려주는 지표. 이거는 딱 봐도 알겠지만 GDP입니다. 국내 총생산을 의미하고요. Gross Domestic Product 해가지고 예, 생산 능력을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국경 안에서 일정 기간 동안 새롭게 생산된 최종 생산물의 시장가치 합. 네, 이거는 국내 총생산 얘기야. 이 말 자체가 국내 총생산의 정의입니다. 네. 자, 16번. 더위를 식혀주는 에어컨의 경우 한대기후에서는 희소성이 없으나 열대기후 지역에서는 희소성이 있다. 그쵸? 여기 희소성이라는 개념은 뭐한 개념이다? 굉장히 상대적인 개념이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뭐와 뭐에 따라서? 시간과 공간에 따라서 예, 되게 희소성이라는 개념은 상대적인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진짜 지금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싶은데 커피가 하나도 없네? 그럼 커피가 희소한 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 번 희소한 자원은 영원히 희소하다? 아니요. 지역에 따라 자원의 희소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게 맞고요. 시대가 달라져도 희소성은 달라지지 않는다? 예, 틀립니다. 자원의 희소성은 절대적인 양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여러분, 자원의 절대적인 양에 의해서 결정되는 건 희소성이 아니라 희귀성입니다. 희귀성. 희귀성은 자원의 절대적인 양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자, 오케이. 17번. 짠. 다음 유물이 처음 제작됐던 시기. 이거는 비파형 동검이죠. 비파형 동검은 청동기 시대 유물입니다. 청동기 유물. 예, 되게 유명한 유물이라서 반달 돌칼하고 더불어 청동기 유물로 되게 유명한 유물이에요. 일단 동검이 만들어지는 것부터가 신석기까지는 아니에요. 예, 예, 청동검이 만들어지는데 신석기가 왜 나옵니까? 자, 18번 문화유산. 부처의 힘으로 국난을 극복하자는 염원에서 제작됐고 현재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해서 해인사, 이거 팔만대장경 얘기하는 거죠? 그죠? 팔만대장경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응? 네, 팔만대장경은 몽골의 침입이죠. 그죠? 몽골 침입. 얘죠. 전혀 상관이 을미사변은 그 명성황후 시해 사건을 얘기하는 거고, 청일전쟁은 1894년에 그 갑오년에 일어난, 그죠? 사건이고, 홍경래의 난은 그 평안북도 지역에 대한 차별, 그 다음에 그 뭐라 그럴까요? 그 관리들의 부정부패 이런 것 때문에 일어난 민란이죠. 되게 큰 민란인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답은 그래서 2번. 이건 팔만대장경 얘기예요. 팔만대장경이 참 대단한 기록 문화인 건 맞죠? 그게 총 기록된 자수가, 글자 수가 18만 몇 자에서 오타가 23자 있대요. <laughs> 15만 장가에서 잘못 새겨진 글자가 23글자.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5만 자에서 한 자 정도씩 틀려서 지금으로 따지면 원고지 거의 2만 매 가까운, 뭐 15,000매인가 2만 매 정도 되는 원고지를 써야 한 글자 틀린 거래요. 거기다가 이 조판을 할 때 모든 사람들이 그 조판을 하는 그 기술자들이 한 2년간 합숙 훈련을 해서 글자 획이나 이런 것들을 똑같이 맞춰서 정말 그 팔만대장경 보면 획수가 산 사람이 쓴 것처럼 똑같아요. 예, 정말 대단한 문화재죠. 없어질 뻔한 위기도 여러 번 겪었고, 네, 그렇습니다. 임진왜란 때 한번 불탈 뻔했는데 해인사 스님들이 싹 다 들고 돌아가서 불 안 탔고, 두 번째 6.25 때 한번 불탈 뻔했는데 아주 드라마틱하게 불타지 않았다는 대단한 사례가 있는 대단한 그 히스토리를 갖고 있는 거죠. 19번입니다. 다음에 설명하는 고려 후기 정치 세력. 정몽주, 정도전 등이 대표적인 사람이고, 예, 이런 사람도 우리가 신진사대부 그러죠. 권문세족의 비리를 비판하고 사회개혁을 주장한다. 성리학을 공부하고 과거를 통해서 중앙관리로 진출하는 걸, 예, 아이고 뭐야, 신진사대부라고 그러고, 호족은 고려를 건국한 지방 세력이죠. 진골은 통일신라 때 나오는 얘기고, 문벌귀족은 고려 중기에 나오는 애들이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20번. 자, 신라 법흥왕의 업적으로 옳은 거. 법흥왕입니다. 법흥왕. 여러분, 법흥왕은 뭘 받아들여서? 불교를 도입한 왕이라서 법흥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법이 불법을 흥하게 한 왕. 이해가세요? 그게 법흥왕. 자, 그러니까 이 양반은 불교를 도입하고요. 네, 율령 반포하고 훈민정음 창제는 세종대왕님이죠. 조선 세종. 큰일 날 뻔했네. 경복궁을 중건한 거는 나중에 흥선대원군 때 가서, 그쵸. 응. 조선 말에 고종 때 흥선대원군이, 예, 그러니까 여긴 기역하고 니은이 있죠. 4번 1번입니다. 근데 나머지 보기들이 조금 비슷한 게 나오면은 좀 어려운 문제겠지만 이건 너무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문제라서. 자, 21번. 이 사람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으나 여기서 보시면은 여전론을 주장하고 거중기는 기중기죠. 이걸로 화성, 수원의 화성을 만드는데 크게 기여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 이름은 몰라도 목민심서란 말은 들어봤죠. 워낙 유명한 책이라. 예, 이거는 네, 다산 정약용 선생을 얘기합니다. 허준 선생이 나왔으면 동의보감이 나와야 할 것이고, 신채호 선생이 나왔으면은 뭐 네, 다른 책이 나와야겠죠. 장보고는 해상왕이니까 진도 얘기가 나와야 할 거고요. 22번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전국시대를 통일한 후 대륙 침략을 결정했어요. 일본은 명을 정벌하러 가는 길을 빌려달라는 구실로 조선을 침략했어요. 이게 이제 임진왜란이죠. 1592년. 정확하게 조선이 건국된 지 200년 만에, 조선 건국이 1392년이랍니다. 자, 23번. 미국은 제네럴 셔먼호 사건을 구실로 강화도를 공격했고, 어재연 장군이 이끄는 조선군은 광성보에 상전했고, 협상에 응하지 않자 미국은 단념하고 물러갔다. 여기서 힌트는 제네럴 셔먼호 사건이고 미군이 쳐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근대 역사 초기에 그 외세의 침입, 우리가 이제 척화비 걸기 전까지, 그 흥선대원군이 척화비 걸기 전까지의 외세의 침입을 앞글자만 따서 설명을 하면, 천재병오신 이렇게 외워요. 천재병오신. 천재병오신 이건 뭐냐면 천주교 박해, 병인 박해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네럴 셔먼호 사건 있고 병인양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로 천주교 박해와 제네럴 셔먼호 사건하고 병인양요는 다 같은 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1862년에, 1862년 맞나? 1864년 같은데? 예, 이때 일어난 거고, 요게 이제 오페르트 도굴 사건. 그 대원군의 아버지였던 대원군의 아버지의 묘를 도굴하려고 그러다가 실패한 사건이죠. 그리고 이 제네럴 셔먼호 사건 때문에, 참고로 천주교 박해는 프랑스 선교사를 죽였기 때문에 병인양요는 프랑스 애들이 쳐들어왔고, 제네럴 셔먼호는 미국 배를 태웠기 때문에 신미양요는 미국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신미양요 얘기하는 겁니다. 요 순서를 좀 알아두시면은 좋습니다. 나중에 공부하실 때 천재병오신. 자, 1번이요. 24번입니다. 뭐뭇에 대해 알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1919년 민족대표들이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식을 가졌고 탑골공원에 독립선언서 발표하고 만세 시위를 벌였어요. 이건 3.1운동 얘기하는 거죠? 우리나라 독립운동사에 정말 역사에 없을 다시 한번 대단한 사건 행동이고, 예, 안타깝게도 결과가 안 좋아져서, 네, 결과가 안 좋아서 일본에 우리가 너무 순진했달까요? 네, 3.1운동입니다. 25번 김대중 정부 시기의 주요 사건, 외환위기 극복을 위한 노력, 노벨 평화상. 아하, 남북정상회담이죠. 헤이그 특사 사건은 고종 때입니다. 강화도 조약 체결은, 네, 강화도 조약 체결은 운요 사건이 일어난, 그러니까 1860 몇 년이더라? 그때 한 거고요. 66년인가 그렇습니다. 의열단은 나중에, 네, 김원봉 선생이 조직하는 거죠. 헤이그 특사 사건은 고종이 그 군대 해산하고 을사조약을 맺은 1905년 이후에 프랑스 제네바에서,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리는 만국평화회의에 우리나라 그 을사조약의 부당성을 항의하기 위해서 이제 세 명의 이준, 이상설 이렇게, 아, 한 분 까먹었다. 아, 죄송해라. 아, 이런 거 까먹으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해서 파견을 했던 행위죠. 그런데 이제 그 외교권이 없다는 이유로 문전박대를 당해서 이준 열사는 그 자리에서 이제 화병으로 돌아가시고, 네, 요렇게 된 사건이 헤이그 특사서, 나중에 고종 황제가 퇴위하게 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답이 나올 건 4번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중학교 졸업 검정고시, 중학교 검정고시 시험 문제를 해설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잘 보시고 좋은 성과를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험을 보기 전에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기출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혹시 잘 내용이 모르시겠으면은 개념 강의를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념 강의도 제가 수업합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